수술 다음 날에는 경과 확인을 위해 꼭 내원해주세요. 일정 꼭 지켜주세요. 수술 후 안약 사용법입니다. 수술 후 칠 일 동안 필수로 사용하는 안약입니다. 크라비트, 네 시간마다 한 방울씩 점안해주세요. 맥시덱스, 네 시간마다 한 방울씩 점안해주세요. 이솝토아트로핀 하루 두 번, 아침 저녁에 한 방울씩 점안해주세요. 수술 후 팔 일부터 삼 주간 사용하는 안약입니다. 크라비트, 하루 네 번 아침 점심 저녁 자기 전에 한 방울씩 점안해주세요. 맥시덱스 하루 네 번 아침 점심 저녁 자기 전에 한 방울씩 점안해주세요. 이솝토 아트로핀 하루 두 번 아침 저녁에 한 방울씩 점안해주세요. 수술 후 이 주간 사용 후 중단해주세요. 눈을 비비거나 만지면 감염 위험이 생길 수도 있어요. 무의식 중 눈을 만지지 않게 플라스틱 안대를 착용해주세요. 수술 후 눈을 누르거나 압박하는 행동은 눈에 무리를 주고 회복을 방해할 수도 있어요. 편안한 자세로 눈을 보호해주세요. 수술 후 이 주간 눈에 물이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. 갑자기 눈을 크게 뜨거나 무리하게 사용하면 회복에 방해될 수 있어요. 한 달 동안은 과격한 운동, 대중목욕탕 등 출입을 자제해주세요. 수술 후 회복을 방해할 수 있는 술과 담배는 잠시 쉬어주세요. 눈에 통증, 출혈, 시력저하 같은 이상 증상이 생기면 망설이지 말고 꼭 병원에 내원해주세요. 화장품이나 염색약에 들어있는 화학성분은 눈에 자극이 될 수도 있어요. 한 달 정도는 피하는 게 좋아요. 강한 햇빛과 바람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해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착용해주세요. 수술 직후엔 눈이 아직 예민할 수 있어요. 운전은 시력이 좀 더 안정된 다음에 해주세요. 스마트폰이나 책, 티비는 한 번에 오래 보지 말고 중간중간 눈을 쉬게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눈에 무리가 덜 가요.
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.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